You have a beautiful name. 어, 이거 괜찮네요.
어.
요걸 이제 한 잔씩 저희가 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최다 출연입니다. 최다 출연 특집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길게.
네.
<laughs> I'm a lifeguard.
최다 출연.
You, you know?
Ah, you're a lifeguard.
Yeah, life.
낯선 곳에 도착했을 때 항상 그 사람들 당황스럽게 만드는 것은 바로 그 낯선 곳에 존재하는 낯선 사람들입니다.
네.
If you swim, I will protect you. 예.
홍상수 감독의 또 다른 영화 다른 나라에서가 도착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저희는 그 아,
<laughs>
네.
예, 이 자리가 너무 편합니다.
<laughs> 네.
<laughs> 그쵸.
예?
네.
예.
바꿔 앉아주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깐에 이번에도 다녀오셨죠?
네.
깐에서도 이제 알아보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것 같아요.
이제는 진짜 계속 봤던 분들이라 너무, 너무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laughs> 네.
네.
요번에 사실은 되게 좋았던 거는 공연, 저, 극장 상영 중에서 저희 이 안느송을 제가 부르거든요.
네. 극중에서.
음.
그 노래가 끝난 다음에 관객 여러분들이 정말 박수를 쳐주셨어요.
네.
상영 중에.
어, 그런 일은 별로 없잖아요. 끝나고 나서 이제 기립박수를 치던가 하는데.
어, 예. 네, 감독님도 처음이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이게 도대체 뭔가, 이게 공연인가 지금.
<laughs> 네.
<laughs>
사실 기타 갖고 오셨잖아요.
기타가 저기 그냥, 그냥
<laughs> 네.
어.
있네요, 그냥.
네.
예.
야, 이 영화는 수다다 사상 처음으로 이 출연자께서 이제 기타를 들고 노래를 해주시는 그런
네.
이제 이게 감독님께서 항상 아침에 대본을 주셔서,
상황입니다.
네네.
아, 이게 그러니까, 어, 작곡은 유준상, 작사는 홍상수.
예. 이게, 이게 이번에 저희, <laughs> 그런데 이제, 예.
<laughs> 네. 그 즉석에서 만드신 거예요.
예, 즉석에서 바로 만든 거예요. 이렇게 보면서.
음.
아, this is song for you. 어, 이거 괜찮네요. 하면서 제가,
아, 네. 분위기 있는데요.
어, 괜찮아, 괜찮아.
예, 하면서, 아, this is song for you.
네.
Ah, you have a beautiful name. It's raining. It's raining. I want to go to lighthouse. Do you want to go to lighthouse?
아,
We don't know.
토킹송처럼.
We don't know. 아.
이야, 오.
네. 깐에서 이렇게 박수가 나온 거군요.
네. 근데 이번에 정말 재밌었던 거는, 이제 일단 제가 해상요원이었다는 것도 너무 그래서 감독님, 그러면 제가 집에 텐트가 있는데
어, 그렇죠.
음.
텐트를 좀 갖고 올까요?
<laughs> 네.
텐트? 어, 그래, 텐트 갖고 와라.
네.
그래서 예, 제 텐트예요.
어, 그럼 그 텐트가 그 텐트군요.
그래서 해변가니까 기타도 하나 가져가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어, 그래, 기타도 갖고 와.
네.
그래서 조그만 이제 랜턴이 하나 있었거든요.
네, 네.
랜턴도 챙겼어요.
네.
근데 이 랜턴이 우리 영화에 정말 중요한 키포인트인 줄
굉장히 중요한. 그렇죠.
그렇죠.
저도 나중에 알았죠.
<laughs> 네.
네. 이 영화에 대한 저작권을 한 오 퍼센트 정도 가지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 영화 음악으로 크레딧 올리셨나요?
그런 거 안 해주신 거예요.
아, 아, 올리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Aren't you cold?
어? Cold?
Water? Is not too cold?
아, no, no, no.
No?
아, water. Water is warm.
Oh, really?
어. 아, 저기, you can go in.
Oh, no, no.
<laughs>
홍상수 감독 영화 굉장히 많이 찍으셨는데 할 때마다 조금씩 달라지는 게 있나요?
네. 저번 작업에서는 그래도 이전 대본을 조금 보긴 했거든요. 다른 사람 분량을.
네네.
근데 이번에 이상하게 왠지 다른 사람 분량을 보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 회포를 딱 놓고, 와, 참아보자, 이번.
음, 네. <laughs> 네. 어.
이거 왠지 좀 참아보자.
어, 어, 어.
이거 그냥 안 보는 게 오히려 나을 것 같아 라고 해서 안 봤는데 깜짝 놀랐던 게 문성근 선배님이랑 이자벨 위페르랑 안전요원 얘기 때문에 질투하고 있었더라고요.
음.
No.
Do you like him? Why did you talk to him so long?
어.
그 나중에 영화 보면서 알았어요.
아, 그래요?
어.
그래서 기가 막혔죠.
네.
너무 재밌었던 거예요.
네.
이제는 뭐 다른 배우들처럼 아침 왜 시나리오를 먼저 안 주냐 이런 걸 가지고 뭐라고 그러시는 게 아니라 아, 이제 홍상수 감독 영화는 전 즐기면서 찍습니다. <laughs>
Oh, excuse me. Do you know where is the lighthouse?
저는 모르는데. 질 모르는데. 예.
No?
사실 근데 이 영화 속에 뭐라고 그럴까? 대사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영어 대사잖아요.
네네.
굉장히 재밌는 설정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외국 사람들을 만날 때 소통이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오히려 제스처는 커지고
네.
음.
네네네.
극단적이 되죠.
네네. Lighthouse. Lighthouse 등대, 등대 말하는 거예요. 야, lighthouse.
Yes, yes, a lighthouse.
예. I don't know. I don't know here.
Ah, you
이런 부분하고 관련해서 흥미로운 건 영화 속에서 이 영어를 하는 한국 사람들의 영어 실력이 차이가 나요.
네.
음.
근데 더 재밌는 거는 극 중에서 안느랑 말이 제일 잘 통하는 사람이 영어를 제일 못하는 유준상 씨예요.
그렇죠.
제가 느끼기엔 이 영화는 사실 그 한국인과 외국인 사이의 그 대화의 우스꽝스러움 혹은 표피적인만을 얘기하려는 영화는 아니잖아요.
네.
우리가 한국 사람들끼리 이렇게 대화를 해도 대화가 소-, 끝내 소통이 제대로 되지 않고 미끄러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네.
모든 사람이 사실은 다 그렇죠. 인간과 인간이 만날 때.
음.
근데 그것을 가장 극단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다 한국인과 외국인이 영어로 대화하는 상황을 일부러 갖고 온 거죠.
그렇죠. 사실은 이 영화에 대해서 이게 도대체 그냥 이게 그냥 외국 여배우 데리고서 같이 그냥 바닷가에서 뭘 한 거지?
음.
그렇죠.
이렇게 할 수, 생각할 수도 있겠더라고요.
네.
그냥 이 다른 나라 사람에 대한 다른 나라가 아니라
네.
음.
우리가 서로 이렇게 내 나라, 응?
그렇죠. 네.
네 나라, 동, 내 동생 나라 뭐 이렇게 다 그 나라 안에서 이 사람인가 소통이 되나?
그렇죠.
음.
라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이 영화를 통해서.
네.
음.
또 하나는 이 영화가 보기에는 굉장히 자유롭게 슬렁슬렁 만든 것처럼 보여요. 신선히 만든 것처럼.
네.
근데 영화를 보면 볼수록 느껴지는 것은 영화가 사실은 굉장히 꼼꼼하게 축조가 된 영화다. 예를 들어서 들으려고 하는데 잘못 듣는다든지,
모항 해수욕장에서
아, 모란 해수욕장?
아니 모항 모항
모항? 아.
길을 나섰는데 어디로 갈지 몰라서 헤맨다든지, 뭐 절에 갔는데 스님이 안 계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항상 미끄러짐과 어긋남과 이런 테마가 극중에 빼곡하게 들어있어요.
그 사실은 감독님도 알고 그러신 게 아니기 때문에 하다 보니까 이렇게 돼서 감독님도 야 그래 이게 이렇게 된 것 같다라고 저희한테 얘기해 주시는 거고
네.
네.
하는 거라서.
네.
그렇죠 감독님. 감독님도 알고 그러신 건 아니잖아요.
사실 근데 이 영화가 지금 딱 보고 나서 제가 느낀 첫 느낌은, 아니 세상에 이렇게 맑은 홍상수 감독 영화가 있나? 이런 느낌이었어요. 딱 이게 수, 무슨 수채화를 본 것 같고요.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면 사실 마지막 장면입니다. 그동안의 라스트 씬은 예를 들어서 생활의 발견처럼, 그리고 극장전처럼 대부분 남자 주인공이 카메라 쪽을 향해서 걸어오면서 끝납니다.
음. 음.
그때 주인공은 굉장히 복잡한 상황 속에서 뭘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마음이 착잡해지면서 끝나게 되거든요. 근데 이 영화의 마지막을 보게 되면 정반대로 여자 캐릭터가 카메라를 향해서 바깥으로 멀어지면서 끝나게 되거든요.
음.
더군다나 줌으로 한번 당겼는데 한번 가까이 왔다가 다시 멀어지잖아요. 뭐라고 그럴까, 인물을 어떤 세상 속으로, 미래 속으로 이렇게 확 이렇게 놔주는 것 같은 굉장한 해방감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그 줌 땡긴 것도 그냥 감독님이 그냥 우연히 한번 땡겨보라고 땡겼는데 카메라 감독님이 잘못 땡겨서 너무 빨리 땡겨갖고선 이게 자기가 실수한 거 아닌가.
네. <laughs> 네, 네. <laughs> 네. 네.
관객 수가 십만 넘으면 모항으로 엠티가 있다.
<laughs> 네.
예, 네. 약간 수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십만 원 좀 힘들 것 같고요.
어,
왜냐면 이걸 지금 보시면서 아니 이런 영화가 있었나?
네.
그리고 저한테는 어떤 분들이 이, 이 영화 도대체
어, 영화 규모가 작으니까.
언제 개봉하냐고.
언제 개봉해요? 이 영화.
그렇죠.
예? 이 영화 언제 개봉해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아, 개봉 이제 곧 합니다라고
네.
음.
네.
<laughs> 한참 됐는데 개봉은 하여튼 오늘부터 됐다고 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부터 개봉입니다. 그래서 하면 요거를 이제 한 장씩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따뜻한 마음을 여유로운 시간들을 가지고 싶은 분들은 저희 다른 나라에서와 함께
아.
꼭 같이 다른나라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이 영화 다른나라에서 별점 몇 개입니까?
이 영화에 대한 제 별점은 네 개입니다.
와.
수채화처럼 투명하고 시처럼 리드미컬하다.
사람이라는 섬을 잇는 다리 같은 영화.
아, 이건 거의 식기 같아요.